알 것 같던데.
수인양 엄청 고민하는 게 보인다.
어디?
응? 그냥 하고 싶은데 하면 안 되는.
<laughs>
근데 그런 게임도 흥행할 때 사야 돼요. 나중에 뒤늦게 사면은 대, 데바데처럼 돼가지고. 어, 종구. 오, 체크, <laughs> 체크무늬 종구네. 저거 오랜만에 본다.
디엘씨 샀나 보다. 난 살인마 디엘씨는 안 샀는데.
<laughs>
어?
왜?
아, 아니야.
어, 갑자기 핑 튀겼어.
어, delay 있지, 그지?
어, 뭐야. 갑자기 멈췄어요.
어, 무슨 천둥번개 같아. 먼저 눕고 소리가 들렸어.
어, 렉 심한데? 헐,
다시 와.
스트라이크가 삼 초 만에 풀렸어요. 아니, 삼 초, 삼 초 걸렸어요. 풀리는데.
그, 그, 나, 나 그래. 나 아까 전에 아이템 집는데 아이템이 손이 없어서 놀란 거야, 아까 전에.
음,
어, 판,
그 delay 때문에.
판, 판자 이 초 만에 내려지고.
음, 어, 엄청난 delay가 있어요.
와,
큰 집 아버지네.
큰 집 아오지.
그랩 없어요. 와, 렉 쩐다.
어, 뭐야 이게? 아, 씨.
이거 포, 팔 드는 포즈가 삼 초 걸리는데?
<laughs>
나오그러요.
네.
와, 대박이다.
장난 아니죠. <laughs> 장난 아니죠.
어, <laughs>
저거 또 아직 올 것 같은데?
어, 좀 돌리고, 와- 아, 안 돌리고 와도 되겠다. 한 개밖에 안 나왔네.
구해줄게.
식인폭으로 살릴게요.
네.
보로우 타임이야?
지금 출구 쪽에 있어요, 출구 쪽.
힐할게요. 어,
계속 간다, 간다.
음, 저걸 돌리면 되겠군.
어글 풀렸어. 응, 다시 왔다.
이영이 어디서 돌리고 있지? 김풍?
본 적이 없어.
그러니?
작은 집 거 돌리는 것 같았어.
일로, 일로 올 것 같은데. 오, 저기 있었구나.
아도레날린이나. 응. 오, 한 방이다.
방금 한 방 맞았지?
어, 한 방이에요.
한 방 맞고 바로 걸리면은 한 방 안 끝날 텐데.
저거
아니야, 딱 걸려있는 시간이 이 분이야.
걸려있는 시간 일 분 십 초 아니야?
예, 예, 그,
이 분이야?
응, 이 분이야. 딸피 때 구하면 돼.
그러니까 그 완전 그,
나와걸어. 나와걸어. 다시 간다.
작은 집도 문 열렸네.
네, 제가 열어.
어디야, 얘? 어, 나한테 있었구나. 어허.
잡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잡아.
아,
우와, 이게 높네. 문이 열린 걸 확인했다.
그래도 지금 잡혔으니까. 아, 맞다. 섹시백님 처음이시죠?
네. 어, 여기 개구 있다.
아, 다행이다.
아오지 간다.
아오지 간다.
아우지 안 되는데.
어, 아이언그랩 있는데.
나 borrow time 있어. 끝나고 갈까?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모르겠어.
근데 버로우 타임은 갈고리가 없을 때가 좋은데. 끝나고 가야 돼, 이거.
자, 이제 올라간다.
주위에서 은신 타고 있어요. 반피, 반피 빠지고 가죠?
네.
일단 내려갈 때 맞으면 안 돼. <laughs>
끝났나 보다.
하나, 둘, 셋 하면 갈게요.
나 내려간다.
네, 하나, 둘, 셋. 제가 길막 갈게요.
나 이거 지금 borrow time 안 되는데.
빨리, 빨리, 빨리.
됐다.
나가야 될 것 같아. 뭐야? 나갈 수 있어?
개, 개구 어디 있었어요?
나갔어.
아, 나갔어?
개구 이쪽 출입구에 있었어요.
개구, 아, 작은 집이요?
아니, 큰 집이야. 와.
쟤 폭 두 개 들고 있는데 한 방이랑 그랩이야.
<laughs>
저,